국내 항암 신약 개발 기업 HLB가 영국계 글로벌 자산운용사 LMR 파트너스로부터 약 2천억 원 규모의 투자 유치에 성공했습니다. 이 소식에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4일 HLB 주가는 전 거래일보다 13.68% 상승한 53,600원에 마감했습니다. 계열사들도 일제히 동반 상승했습니다. HLB생명과학 19%, HLB제약 16%, HLB테라퓨틱스 13%, 그리고 HLB바이오스텝은 상한가 29.98%까지 올랐습니다. HLB그룹은 전날 LMR 파트너스가 1억 4,500만 달러, 약 2,069억 원 규모의 전략적 투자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가운데 HLB는 1억 4천만 달러 규모의 신주인수권 부사채를, HLB생명과학은 500만 달러 규모의 교환사채를 발행해 자금을 조달합니다. LMR 파트너스는 글로벌 매크로와 event driven 전략으로 유명한 영국계 헤지펀드로 이번 투자는 HLB가 글로벌 시장에서 신뢰를 얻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HLB는 현재 간암 신약의 재신청과 담관암 신약의 허가 신청을 앞두고 있으며 이번 자금 유입을 계기로 글로벌 신약 상용화 속도가 더욱 빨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글로벌 자본이 들어왔다. HLB는 이제 국내 바이오주를 넘어 세계 시장으로 향하는 출발선에 섰습니다.